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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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 테스트. 어. <laughs> 왜 이래, 나? 어. 아, 안 돼, 아, 못해. 아, 할 수 있어.
<laughs> 그냥 말을.
아, 나. 이거 말하면 오십 퍼센트 주는 거죠.
어.
약속.
<laughs> 오십 퍼센트 주는 거 아니야?
에, 약속, 약속.
어, 알았어.
약속.
자,
아.
편하게.
심지어만큼 잘하고 싶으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 아! 네. 찍고 있네요, 또.
응. 백사십,
백오십오까지요. 백오십오 미터.
백오십오. 전 육, 칠 번 가져갈게. 빈스윙 제대로 해봐. 이거 훅라인이니까. 그치? 피니시까지 다 휘둘러. 그치? 임팩트 앞에서 또 주지 말고. 스윙 다 갔다 임팩트에서 잡지 말고. 급하게 치지 말고 천천히. 이거 훅라인이니까 핀보다 조금 오른쪽 보고. 그치? 임팩트 잡지 말고 피니시까지 다 해. 샤! 오, 좋아. 나이스. 좋았어. 거기 앉아서 봐봐. 어디가 높은지. 오르막 어디까지였다가 끝에서 평지야. 오르막 올라갔다가. 방향 좀 더 왼쪽 보고. 그치? 생각한 대로 다 쳐. 그치? 그치? 짧게만 치지 말고. 나이스. 아니 왜 이렇게 근데 치고 나서 <laughs> 점프를 거의 막 뒤로.
지금 마이크 했어? 마이크 했어?
우드 주세요, 우드.
백삼십오 미터.
우드면 되겠지?
벌타야, 벌타.
네?
오래 걸리면.
그 벌타는 아닌데? 벌타 맞아요?
아, 빨리 쳐.
벌타 맞아요?
아, 몰라. 맞아.
선생님 선수니까 알지. 제발 이거 잘 맞아라.
아까 어떻게 하라고 했어? 스윙 끝까지 다 하고, 그지?
네.
임팩트에서 잡지 말고. 드로우 구질이니까 핀보다 좀 오른쪽 보고.
아, 진짜.
너무 오른쪽이야, 지금. 그치? 그치? 오! 오! 오!
좋았어.
어.
와.
이제 우드는 좀 큰데?
그래요?
응.
커요?
응.
그렇구나. 어, 선생님 왜 이렇게 잘 붙였어요?
선생님은 선생님이니까.
그럴 수도 있지. 원래 선생님, 네?
진짜 잘 붙였다, 근데. 백오십오 미터에서 진짜 잘 붙였다.
백삼십오였어요.
선생님은 뒤에 쳤잖아, 백오십.
그러니까 선생님 잘.
라이 보고.
아니, 제 말이 그, 뭐야, 제가 그 말한 거, 그 선생님 잘 붙였다고 말한 거. 그것도 올릴 거예요?
조용히 하고 빨리 쳐. 어디 높은지 잘 보고.
오른쪽이 좀 더 높나?
그리고 어디서부터 내리막이 심한지 잘 보고, 어디까지 쳐야 되는지 보고.
심한다. 아.
연, 연스윙을 해봐. 어디까지 치면 어디서 내려가겠다. 너무 살짝 치지 마, 또. 그치?
칠게요.
응. 오, 잘 쳤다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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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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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깝다. 잘 쳤어. 완전 잘 쳤어. 홀아웃.
어, 이거 어떻게 올려?
어디가 높은지 이것도 봐봐.
오른쪽?
근데 이거는 중간까지만, 중간까지 내리막 시작이긴 한데 그렇게 내리막 심하지 않아. 그래서 조금 아, 너무 내리막 많이는 안 봐도 돼. 그치? 그치? 오, 좋아.
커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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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브!
오, 좋아.
아.
나이스. 나이스.
어, 마무리할 때 손, 여기가 아팠어. 아, 손이 아팠어.
스윙 끝까지 다 하고. 그렇지? 중간에 임팩트에서 잡지 마, 자꾸. 샷. 이모한테 지다니.
아.
세상에.
아. 그만해야 될 것 같아.
자, 스윙 끝까지, 그지? 자꾸 임팩트에서 잡으면 또 왼쪽 가, 너. 이건 훅라이라서 스윙 끝까지 다 해야 돼. 쳐. 그치?
끝까지 다. 샷.
칼국시? 네.
칼국시.
네. 칼국시. 칼국시가 아니고.
자, 스톱. 피니시까지 스윙 그립 딱 잡고. 오, 너무 오른쪽 봤어, 지금. 그지? 샷. 어우, 좋았어.
진짜 너무 엄청.
지금은 잘 쳤어, 근데. 가위바위보?
네. 보입니다.
그러면 선생님이 이기면은 너는 말을 한마디도 하지 않기, 이제부터.
네. 네?
자, 몇 판?
아, 제가 이면요. 제가 이면요.
이기면 말해, 계속.
어.
세 판 중에 두 판 이긴 사람 이기는 거야.
아, 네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자, 한 판 가위바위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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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 어, 이겼어. 넌 지금부터 말을 한마디도 하면 안 돼, 이제. 하, 잘, 잘, 다행이다.
음.
아, 몇 미터야?
안 보여. 핀이 안 보여서.
그거 풀스윙 다 해도 돼.
예?
어, 어, 어.
오십이 도를? 아니, 오십육 도를? 킹이 어딨어요?
지금 맞을 때
나무? 어! 됐다.
왼쪽 발이 높으니까 공을 너무 왼쪽에 두지 말고 평상시보다 좀 더 오른쪽에 놔. 그치? 샤.
가나? 한 개 못 잡았어.
몇 미터야?
이십 몇 메타요.
이십몇?
이십삼?
라인을 어디가 높은지 정도 봐야지. 그치? 어디, 얼마큼 처음에 또 얼마큼 흘러가는지도 봐야지, 여기는. 옆라이야. 그치? 생각한 만큼은 다 치고. 너가 생각한 만큼이 그 정도면 쳐봐. 한 번 더 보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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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절대 약하게 치면은 끝봐서는 흘러. 아,
다시 쳐요. 다시 쳐. 넣어야 돼. 들어와. 들어와.
아.
이게 안 들어와.
갑자기 친구 많은 자랑.
아! 완, 진짜라고요.
아, 알았어. 이렇게 말이 많은데 친구가 많다니.
말 많이 없는 편인데?
뭐라고?
거짓말 치지 마.
말 없는, 아, 진짜로. 진짜로.
네. 가만히 있잖아.
음. 스윙 끝까지 다 하고. 어? 이거? 이거는 근데 벌타는 아니야. 빈스윙 하다가 친 거는. 바뀌었어.
예.
자, 다시 공을 가져와서 좀 더 뒤에서 해, 빈스윙을. 그치. 쳐봐, 이제. 방향 잘 보고. 스윙 끝까지 다 해. 그립 놓치지 말고. 샷. 그치. 임팩트에서 잡지만 마. 빈스윙. 자, 공이 왼쪽에 있다 생각하고 휘둘러. 그치? 자꾸 여기 잡지 마. 쳐봐. 왼쪽에 있다 생각하고 클럽 왼쪽으로 휘둘러. 그치?
뭐 아까는 조용하고 있어.
잘 치네. 여기로 지르기엔 너무 긴데? 음.
응, 한번 질러봐.
한번 해보고 싶다.
저기 뻥 질러보고 싶다고? 그럼 너 진짜 있는 힘껏 휘둘러야 돼.
지금 하고 싶은 거 다 해, 그냥.
어, 해봐.
이것도 해보고 저렇게도 쳐보고.
피니시까지만 다 휘둘러 대신. 그치? 근데 살짝 드로우 구질이니까 생각한 거보단 조금만 오른쪽 보고. 그치? 샷. 오!
오. <laughs>
오!
썼는데, 오! <laughs> 넘어간 것 같아요.
넘어갔어요?
도로 공에 직선에 맞고.
오, 잘 쳤네.
오, 지오.
응.
잘했는데.
완전 잘 쳤어.
와와와. 와와와. 야야야. 아, 나 좀만 더 했으면 나 조금. 근데 만약 저쪽으로 했으면 나 통할 수 있었는데.
Two on? 근데 지금 잘 쳤어. 엄청 멀리 갔는데.
아니, 내가 제가 이렇게 많이 쳤는데 조금만 이렇게 갔으면 또 옆인데 갔으면 백오십.
일단 아까처럼 있는, 어, 그치. 있는 힘껏 그렇게 쳐봐. Two on 시킨다는 느낌으로 쳐봐. 그냥 우드는. 그 정도로 자신 있게 쳐도 돼. 잠깐 스톱. 너무 오른쪽 봤어. 그치. 샷. 오.
지오 진짜 잘 쳤다. 뭐야, 완전 good shot.
오.
오.
음, 아니. 한 육십, 오십오, 오십오 미터. 오십오, 육십? 그치. 근데 어떻게 칠 건지는 항상 생각을 해야 돼.
잘 칠 거예요.
공을 띄울 건지 아니면은 생각한 만큼은 다 쳐. Good shot.
Go, go, go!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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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쳤어. 반대편 가서 라이도 한번 보고.
이게, 이게 쪽이 좀 더 높아요.
어느 쪽으로 휘을 것 같은지 생각해봐. 오른쪽에서 얼마큼의 강도로 쳤을 때 세게 치면은 라이 덜 봐야 되고, 너가 살살 칠 거면 라이를 생각보다 조금 더 봐.
No.
그치?
칠게요.
어. 오!
Go, go! 어!
아!
Go, go!
아! 아, 진짜 버디 퍼트를 짧게 쳐서 지금 나이스 버디. 자, 오늘의 플레이는 어땠나요?
안 좋았어요.
어떤 게 안 좋았나요?
머리는 잘 안 돼요. 안 좋았어요.
잘 휘두르세요. 자, 안녕.
네. 안녕. 안녕히 가세요.